2024년 3월 고1 모의고사 35번 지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방향은 중간고사 내신 대비 방향으로 해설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35번 문제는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그래서 글의 맥락, 글의 main idea를 먼저 잡고 중간에 다른 표현을 하는 부분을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자, a group of psychologists, 한 무리의 심리학자들은 일단 뭐 전체적으로 쭉 봤는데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까요? 일단은 그렇다면 자, 한 무리 보통 a group of 얘기합니다. 우리가 부정대명사 파트에서 a group of 나오면 그 다음엔 여기 another group of 색칠해 볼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보통 우리가 처음에 한 그룹을 얘기할 때는 a group, 그 다음에는 또 다른 그룹. 그래서 순서, 뭐 내지는 뭐 삽입 이런 것에 힌트가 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룹 설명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그룹의 상황을 설명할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자, 심리학자들은 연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심각한 어떤 정신적 질병을 앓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연구해봤지요. 자, 주격관대 who가 나옵니다. Who 나옵니다. 결국 여기서 또 뭐가 나오냐면은 이런 게 나오네요. Weekly group music therapy 나옵니다. 결국 무슨 얘기인가 하면 집단 음악 치료를 매주간 경험했던 정신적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연구해봤다. 그런 내용입니다. 정신질병을 가진 것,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집단 음악 치료를 해보는 것, 이 둘 사이의 상관관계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두 파트가 바로 이 글의 토픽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국 굳이 얘기하자면 뭐 이렇게요. 음악 치료와 정신 건강 뭐 이렇게 우리가 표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글의 토픽은 계속 가볼게요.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일단 음악 치료법이라는 걸 보충 설명합니다. 뭘 포함하느냐? 첫 번째 동명사 1번, 접속사 다음에 두 번째 동명사 2번, 친근한 노래를 부르는 것. 그리고 오리지널, 오리지널에서 보통 독창적인 이런 뜻입니다. 독창적인 노래를 compose, 이것은 작곡입니다. 작곡. 작곡하는 것을 포함한 어쨌든 이런 음악 치료법, 음악 치료 이것을 경험한 정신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연구해봤다. 그랬더니 the result, 그 결과가 나옵니다. show 접속사를 보여주고요. 아, 집단 음악 치료는 뭡니까? 아, 결국 improve quality of 그 사람의 삶을 훨씬 더 질 높은 삶을 개선시켜 주었다. 삶의 질을 훨씬 더 개선시켜 주었다. 이런 결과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나온 부분들은 살짝 문법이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with부터 괄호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괄호를 닫고 이렇게 이런 걸 먼저 with를 색칠합니다. 그 다음에 명사 색칠하고 그 다음에 ing 색칠합니다. 보통 이런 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옆에 한번 적어 볼게요. 자, with 그 다음에 뭡니까? 명사 그 다음에 분사. 분사는 현재 분사든 과거 분사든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보통 이 명사가 누구누구가 분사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한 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런 걸 갖다 우리는 소위 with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언급되기도 합니다. 그대로 적용시켜 볼게요. 자, with those participating 이렇게 수식합니다. 어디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수의 세션, 세션은 기간입니다. 기간. 여기서는 음악 치료겠지요. 음악 치료, 집단 음악 치료 그 기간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훨씬 더 나은 benefit, 아, 이런 거 나옵니다. benefit. 훨씬 더 많은 뭐가 있었습니까? 그렇죠. 혜택을 경험한 채 이렇게 해석합니다. 혜택을 경험한 채, 혜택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문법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with, those, ing 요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합니다. 자, 내용을 보자면 이 음악 치료 시간을 더 많이 참여한 사람일수록 훨씬 더 많은 혜택을 얻어간다. 결국 정신 어떤 건강과 음악 치료는 서로 긍정적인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focusing on singing 이렇게 콤마 나왔죠? 괄호치고 이런 걸 갖다 우리 뭐랍니까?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의 ing 뭐랍니까? 분사 구문이라고. 해석은 그냥 무난하게 뭐하면서, 자, 노래하는 것에 초점을 두면서 또 다른 그룹의 심리학자, 자, 두 번째 심리학자가 나옵니다. 리뷰 검토해봤다. article 기사 또는 논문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efficacy 이것은 뜻을 한번 적어볼까요? 효능. 결국 그룹 노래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효능에 대한 논문을 한번 검토해 봤더니, 근데 이 노래 부르는 게 무엇으로 작용되냐면은 하나의 정신건강 치료로서, 정신건강 치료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뭐 as는 전치사 뭐뭐로서, 누구를 위한, 자, ing가 이렇게 수식하지요. 정신건강 컨디션, 여기서는 뭐 질병이다 뭐 이렇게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공동체 환경 안에서, 여기 세팅은 뭐 환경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관계없습니다. 환경, 배경, 공동체 환경 속에서 정신건강, 뭐 소위 질병을 갖고서 살아가는 개인들을 위해서 정신건강치료법으로서 집단 노래하는 것의 효능에 대한 논문을 두 번째 그룹이 한번 살펴보았다. 첫 번째는 실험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논문을 살펴봤다. 자, 살펴봤더니 바로 뒤에 뭐가 나옵니까? 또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가 다음과 같이 보여집니다. 접속사 that. 자, 콤마 나왔으니 괄호 시작하고요. 콤마 괄호 닫습니다. 자, 사람들, 어떤 사람들, 정신건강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 콰이어는 합창단입니다. 합창단. 합창단에 참석했을 때 그들의 정신건강과 웰빙, 행복은 엄청나게 뭐 되었습니까? 이런 색칠해 줍니다. improve, 개선되었습니다. 결국 정신건강 그리고 음악치료 굉장히 긍정적인 관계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문장에 바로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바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네거티브 이펙트. 음악이 갖고 있는 네거티브 뭡니까? 부정적인 효과는 훨씬 더 크다. 심리학자가 예측한 것보다. 자, 그래서 결국 우리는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 부분을 우리가 빼야 되겠다.
이 부분 전혀 해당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우리가 있겠습니다. 요 4번 문장 여기는 이 문장과 상관없는 문장, 부정적인 측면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문장을 관계없는 문장 빼면 그 다음에 5번 문장이 나오겠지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집단 노래하는 것은 결국 뭘 제공해준다? 즐거움을 제공해준다. 콤마 나왔네요. 병렬구조 시작입니다. 두 번째, 개선시켜준다. 감정 상태를 더욱더 개선시켜주고, 콤마 세 번째, 자, a sense of belonging, 요걸 한번 적어볼까요? 소속감, 소속감. 소속감을 더욱더 발달시켜주고, 마지막 네 번째 동사입니다. self-confidence, 요것은 자신감, 자신감. 자신감을 훨씬 더 강화시켜준다. 자, 그래서 결국 부정적인 측면을 언급한 4번이 글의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은 결국 음악 치료와 정신 건강, 정신 건강은 음악 치료를 하면 훨씬 더 혜택을 얻을 수가 있다. 자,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제목 한번 적어 볼까요? 이 글의 제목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therapeutic benefit. 결국 이제 치료의 혜택 되겠습니다. 뭐 어떤 무엇에 대한, 결국은 그룹이죠, 그룹. 집단 음악과 노래하는 것. 됐습니까? 집단 음악과 노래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뭡니까? 그죠? 치료가 갖고 있는 혜택. 자, 이렇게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뭐 내용 파악 잘 하시고 문법 잘 지켜보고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35번 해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